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업 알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업 끝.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 확인. 작업 듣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SCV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듣고 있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SCV 준비 완료. 작업 끝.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끝.
무선 교신기 가동. 수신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확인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확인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예, 대장님.
무선 교신기 가동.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통신 개시. 확인했다 본부. 수신 완료.
듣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골리앗 가도.
SCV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계획 있으십니까?
예, 대장님. SCV 준비 완료.
통신 개시.
SCV 준비 완료.
목표 확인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무선 교신기 가동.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확인 완료. 시스템 작동 중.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시스템 작동 중.
명령을 내리시죠.
마누라 본부. 목표 확인 완료. 골리앗 가도. 목표 확인 완료.
SCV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스템 작동 중. 수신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무선 교신기
SCV 준비
Supply
가동.
완료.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골리앗 가도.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누라 본부.
알겠습니다.
목표 확인 완료. 확인했다 본부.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